행동은 그냥 나오지 않습니다. 그 사람의 평소 습관이나 행동의 모습에 따라 어떤 상황에 있을 때 행동이 자연스럽게 나오게 됩니다. 요즘은 이렇게 유행하지 않지만 저 중학교 때만 해도 그 중국 영화가 되게 유행을 했습니다. 예전에 막 황비홍 막 이런 영화 아시죠? 예전에 중국 막 칼싸움 무협 영화들이 유행을 했었는데 거기에 보면 주인공들이 그렇게 무술을 잘하고 칼을 잘 사용할 수 있었던 이유는 평소에 어떻게 했기 때문이냐 하면 평소에 죽도록 칼을 들고 연습을 했기 때문에 그래요. 그래서 어떤 상황이 오면은 자기 의지와 상관없이 하던 대로 그런 무술을 할 수 있게 됩니다. 장혁이라는 배우가 있습니다. 장혁이라는 배우. 그래서 예전에 진짜 사나이나 어떤 이렇게 액션 영화들을 많이 드라마를 촬영을 했는데 장혁이 무술 되게 많은 유단자인 건 알고 계세요? 그러니까 되게 많은 그런 무술과 이런 것들을 몸에 습득을 해놓은 상태예요. 그래서 드라마를 찍을 때도 편하게 그런 무술의 그런 포즈나 그런 모션들을 할 수 있게 됩니다. 목사님들이 설교를 어디서나 할 수 있는 이유는 무엇일까요? 목사니까. <laughs> 목사들은 목사가 되려고 하는 게 평, 죽을 때까지 뭐 하는 거예요? 설교하려고 했기 때문에 평소에 늘 말씀 묵상하고 모든 것이 다 설교거리로 보입니다. 그래서 어디로 가든지 뭐 할 수 있는 거죠? 설교를 그냥 할 수 있는 거예요. 어떤 상황에 어떤 말씀이 생각이 나고 이렇게 할 수 있는 것은 평소에 삶이 하나님 말씀에 더욱더 집중하는 삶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사도 바울이 예수님을 위해서 목숨, 목숨을 걸 수 있었던 이유가 무엇이었을까요? 그가 그러한 행동을 할 수 있었던 이유는 무엇이었을까요? 네, 빛이 임했습니다. 사도 바울이 이렇게 빛을 보게 되죠. 네, 언제 보죠? 네, 다메섹 사건에서 빛을 만납니다. 그 후로 그의 삶이 뒤집어지기 시작합니다. 사도행전 구 장 십오 절 말씀입니다. 시작. 주께서 이르시되 가라, 이 사람은 내 이름을 이방인과 임금들과 이스라엘 자손들에게 전하기 위하여 택한 나의 그릇이라. 아멘. 사도 바울은 그 빛을 통해 예수님을 알게 됐고 그의 인생이 예수님께서 자기를 어떻게 이끄실지에 대한 사명이 확실했기 때문에 그때부터 그가 준비한 모든 행동의 습관들은 뭐예요? 복음을 전하는 습관들이었어요. 그렇기 때문에 로마로 가면 죽을 것을 앎에도 불구하고 습관적으로 원래 행동적으로 순종적으로 갈 수가 있었습니다. 그리고 바울이 우리가 잘 아는 말씀으로 이렇게 고백을 합니다. 갈라디아서 이 장 이십 절입니다. 시작. 내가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혔나니 그런즉 이제는 내가 사는 것이 아니요 오직 내 안에 그리스도께서 사시는 것이라. 이제 내가 육체 가운데 사는 것은 나를 사랑하사 나를 위하여 자기 자신을 버리신 하나님의 아들을 믿는 믿음 안에서 사는 것이라. 아멘. 이제부터 그의 삶은 누가 이끌고 가십니까? 예수님께서 이끌고 가십니다.
그러니까 그때부터 이제 바울이 하는 모든 행동과 언어, 삶의 모든 패턴들이 예수님을 따라서 사는 삶이었기 때문에 누구든지 사도 바울을 건들면 그, 그로부터 나오는 모든 행동들은 예수님을 닮은 행동이 나오기 시작했습니다. 사람들이 그렇게 행동을 할 수 있었던 이유는 평소에 어쨌거나 그런 준비된 삶의 부분이 있었기 때문에 그러한 행동이 나올 수가 있습니다. 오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말씀은 우리가 잘 아는 빌립과 에디오피아 내시가 만나는 장면의 본문입니다. 하나님께서는 빌립을 순종하게 하셨고요, 하나님의 사람으로 쓰이게 하십니다. 그러면 빌립의 평소의 삶이 어떤 삶이었기에 하나님께서 그를 훈련시키시고 또 그의 어떠한 모습을 사용하셨는지 오늘 말씀을 통해서 좀 살펴보려고 합니다. 먼저 사, 빌립이 사역을 하기 전에 그 배경이 있습니다. 그 배경을 먼저 말씀을 통해서 좀 살펴드리겠습니다. 예수님께서 하늘로 승천하시면서 많은 사람들한테 말씀을 하셨습니다. 사도행전 일 장 팔 절입니다. 오직 성령이 너에게 임하시면 너희가 권능을 받고 예루살렘과 온 유대와 사마리아와 땅끝까지 이르러 내 증인이 되리라 하시니라. 아멘. 그러니까 예수님께서 승천하시면서 누가 오신다? 성령이 오실 거니까 뭐하라? 기다려라. 그리고 그분이 오시면 우리에게 엄청난 권능을 주실 거고 너희가 성령님을 통해서 큰 일을 행할 거라는 말씀을 하십니다. 그러나 이스라엘 사람들, 하나님을 믿는 많은 사람들이 예루살렘에서 기도를 하고 성령님을 기다리는데 우리가 잘 아는 성령님 사건이 어떤 일이 일어나죠? 오순절 마가의 다락 사건이 일어나기 시작하고, 그렇게 성령을 받았으면 이제부터 뭐를 해야 돼요? 복음을 전하고 막 나가야 되는데 이 사람들이 나가지는 못하고 예루살렘 성에서 계속 머물면서 지내기 시작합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약간의 강압적인 어려움을 주셔서 거기에 이렇게 뭉쳐있는 사람들을 흩으시기 시작하십니다. 그 본문 배경이 사도행전 팔 장 일 절입니다. 같이 볼까요? 시작. 사울은 그가 죽임당함을 마땅히 여기더라. 그날에 예루살렘에 있는 교회에 큰 박해가 있어 사도 외에는 다 유다와 사마리아 모든 땅으로 흩어지니라. 아멘. 예루살렘에 뭐가 일어나기 시작해요? 큰 박해가 일어나기 시작합니다. 하나님께서는 이런 박해를 통해서 믿음의 사람들이 흩어지길 원하셨어요. 그러니까 복음이, 성령의 능력이 한 곳에 머무는 것이 아니고 흩어져서 퍼지기를 원했습니다. 그래서 그들을 통해서 복음이 사마리아와 유대와 땅끝까지 이르러 계속 전파되기 시작합니다. 그 중에 한 인물 중에 한 명이 빌립이라는 사람입니다. 그는 사마리아로 가서 복음을 전하기 시작합니다. 본문 사도행전 팔 장 오 절 말씀에 빌립이 사마리아 성에 내려가 그리스도를 백성에게 전파했다라고 성경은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빌립을 통하여 사마리아 많은 사람들이 예수님을 믿기 시작하고요. 하나님께서는 빌립을 들어 쓰시기 시작하시고 그래서 그를 통해서 엄청난 기적들이 일어나기 시작합니다. 그래서 육 절, 칠 절에 보시면 빌립을 통해서 귀신들도 쫓아가고요. 여러 가지 기적과 능력들이 행하기 시작합니다. 그렇게 이제 사마리아 성에 큰 기쁨이 넘치기 시작하는 가운데 빌립의 사역이 전성기가 시작이 됩니다. 그런데 그때 하나님께서 빌립을 부르기 시작한 본문이 오늘 본문이세요. 그래서 오늘 본문 이십육 절을 다시 보시면 사도행전 팔 장 이십육 절입니다. 이십육 절에 같이 보겠습니다. 시작. 주의 사자가 빌립에게 말하여 이르되 일어나서 남쪽으로 향하여 예루살렘에서 가사로 내려가는 길까지 가라 하니 그 길은 어디라? 광야라. 한 곳에서 열심히 잘 사역하고 그곳에서 부흥이 일어나고 좀 이제 인기가 있어지고 좀 뭔가 잘 나가고 사역에 뭔가 길이 열리기 시작하는 가운데 갑자기 성령님께서 어디로 부르셔요? 광야로 부르시기 시작합니다. 광야는 어떤 곳입니까? 광야는 어떤 곳? 신명기 팔 장 이 절입니다. 팔 장 이 절에 네, 제가 읽어드릴게요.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이 사십 년 동안에 네게 광야길을 걷게 하신 것을 기억하라. 이는 너를 낮추시며 너를 시험하사 네 마음이 어떠한지 그 명령을 지키는지 지키지 않는지 알려 하심이라. 아멘. 광야는 하나님이 시험이 있는 곳이었어요. 시험. 그러니까 어려운 곳, 편하지 않는 곳, 가기 싫은 곳이 광야였습니다. 또 신명기 팔 장 십오 절 말씀에 너를 인도하여 그 광대하고 위험한 광야 곧 불뱀과 전갈이 있고 물이 없는 건조한 땅이라고 광야에 대해서 성경은 분명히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광야는 어떤 곳이에요? 저런 곳이에요. 또 광야를 쉽게 설명하면요, 공동묘지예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가나안 땅에 들어갔어요? 못 들어갔어요? 일 세대가 못 들어갔을 때 다 어디서 죽어요? 광야에서 죽어요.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광야는 이스라엘 백성들의 공동묘지. 공동묘지 자주 가세요? 막 가고 싶으세요? 부르시면 갈 거예요? 저도 가기 싫어요. 근데 하나님께서 갑자기 빌립을 광야로 이끄시기 시작합니다. 근데 빌립의 재미난 모습은 토달지 않고 아무 따지지 않고 순종을 하기 시작합니다. 이십칠 절입니다. 사도행전 팔 장 이십칠 절 같이 볼까요? 성경에 있죠. 시작. 일어나 가서 보니, 이렇게 나옵니다. 일어나 가서 보니. 광야로 가라 했을 때 어떻게 해요? 일어나 가서 보았다라고 성경은 분명히 말씀을 합니다. 빌립은 바로 뭐예요? 순종을 하기 시작합니다. 그래서 오늘 설교 제목이 빌립의 순종입니다. 빌립의 순종. 그리고 서두에 제가 이렇게 말씀으로 설교를 시작했습니다. 사람이 행동을 하는 것은 그 사람의 평소의 모습과 관련이 있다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하는 언어나 행동이나 모든 것들은 우리의 평소의 삶의 모습에서 이어져 나오는 거지 어디 장소에 있다고 해서 그것이 막 나오는 건 아닙니다. 자연스러운 모든 행동들은 평소에 우리가 삶을 살았던 습관대로 그대로 나오게 됩니다. 그러면 빌립의 평소의 삶은 이미 순종할 수 있는 상태라는 거예요? 아니라는 거예요? 순종할 수 있는 상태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빌립의 순종은 그의 평소의 삶의 모습이 이미 순종할 수 있는 평소의 습관들이 있었다는 거예요. 그래서 오늘 그 빌립의 모습에 대해서 세 가지를 좀 살펴보려고 합니다. 먼저 오늘 본문 이십구 절입니다. 사도행전 팔 장 이십구 절입니다. 네, 성경을 보시고 우리 같이 보겠습니다. 시작. 성령이 빌립더러 이르시되 이 수레로 가까이 나아가라 하시거늘. 아멘. 이십육 절에도 앞부분에 보시면요, 주의 사자가 빌립에게 이렇게 나옵니다. 주의 사자가, 이십구 절에는 성령이. 첫 번째 빌립의 모습은요, 예수님께 민감한 삶을 살았습니다. 항상 뭐 하고 있는 거예요? 들을 준비가 되어 있는 거죠. 주님이 무엇라 말씀하시는지 항상 상태가 민감한 상태였습니다. 국어사전에 민감하다라는 뜻을 보니까 자극에 빠르게 반응을 보이거나 쉽게 영향을 받는 것이라고 나와 있습니다. 민감하다는 것은 빠르게 반응하는 것. 오후에 피곤하실 때 옆에 분을 찔러보시기 바랍니다. 자, 숙제예요. 자, 이렇게 손가락으로 반응하기 쉬운데 옆구리 한번 찔러보세요. 이렇게. 네. 주일날 이렇게 시키면 하는 거예요. 괜찮아요. <laughs> 그럼 어떻게 할까요? 네. 반응이 오죠? 반응이 안 오면 지금 죽으신 거예요. 네, 주님이 살려주실 거지만 반응은 바로바로 민감한 상태인 거죠. 다시 말하면 빌립은요, 성령님이 말씀하실 때 바르게, 바로, 민감하게 즉각 반응할 수 있었던 사람입니다. 군대 용어로 오 분 대기조가 있습니다. 들어보셨어요? 저도 군대를 안 갔다 왔는데, 네. 이 말은 특수 상황이 벌어지기, 벌어질 때 오 분 안에 준비를 마칠 수 있다는 말씀입니다. 목사님들도 오 분 대기조가 있습니다. 아세요? 저 예전에 가르쳐준 한 분 목사님은, 목사는 잘 때도 넥타이를 메고 자야 된다 말씀하셨어요. 그 말이 예전엔 무슨 말인지 몰랐지만 사역을 하다 보니까 알겠더라고요. 성도님들이 언제 무슨 일이 어떻게 상황이 터질지 몰라요. 예측을 할 수가 없기 때문에 항상 뭐 하고 있어야 돼요? 준비하고 있어야 돼요. 언제 어디에 가서 설교를 할지 모르고, 언제 어디 가서 기도를 할지 모르고, 언제 어디 가서 사역을 할지 모르더라. 순간 일어날 수 있습니다.
그렇게 빌립은 빨리 반응하는 사람이었습니다. 그는 즉각 순종하는 사람이었습니다. 성경에 이러한 인물 중에 한 명이 고넬료가 등장을 합니다. 사도행전 십 장 삼 절 사 절에 하루는 제구 시쯤이 되어 환상 중에 밝히 보매 하나님의 사자가 들어와 이르되 고넬료야 하니 고넬료가 주목하여 보고 두려워 이르되 주여 무슨 일이니이까? 천사가 이르되 네 기도와 구제가 하나님 앞에 상달되어 기억하신 바가 되었으니. 천사가 나타나서 이야기를 할 때 주여 무슨 일이십니까? 고넬료도 항상 어떠한 상태였어요? 순종의 준비가 되어 있던 사람이었어요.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말씀하실 때 즉각 대답을 할 수 있었습니다. 다윗 역시 민감한 삶을 살았습니다. 그날 하나님께 늘 물어보고 행동을 했습니다. 사무엘상 이십삼 장 이 절 말씀에 이에 다윗이 여호와께 묻자와 이르되 내가 가서 이 블레셋 사람들을 치리이까? 여호와께서 다윗에게 이르시되 가서 블레셋 사람들을 치고 그일라를 구원하라 하시니. 아멘. 다윗은 항상 준비가 돼 있었고 오히려 민감하게 주님께 물어봤던 사람. 빌립은 항상 하나님의 말씀에 민감했던 사람입니다. 우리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 말씀에 얼마나 민감하십니까? 창세기 읽고 또 창세기 읽고 또 창세기 읽고 반년 지나셨죠? 읽고 또 읽고 또 읽고. 그래도 우리는 때로는 모르는 구절도 있고 모르는 말씀도 있고. 그러니까 우리는 항상 어떻게 해야 돼요? 하나님 말씀에 민감하셔야 돼요. 하나님 말씀. 또 성령이 주시는 그 마음이 있습니다. 그럴 때 순종하시고 민감할 수 있어야 합니다. 사역을 하다 보면요, 어느 날 어느 성도님한테 전화하고 싶은 마음이 들을 때가 있어요. 왠지 모르게 그런 마음을 하나님께서 주실 때가 있고, 막상 전화를 하면 기도할 거리들이 있더라고요. 그래서 기도하고 만나서 상담하고 그렇게 대화하고 예배한 적이 많이 있습니다. 때로는 꿈으로, 때로는 환상으로도 하나님께서 일러주십니다. 제가 기억나는 꿈 중에 하나가, 제가 처음으로 어느 가정에 가서 안수 기도를 한 적이 있어요. 처음으로 머리에 손을 얹고 안수 기도를 한 적이 있었는데, 보통 이제 교회에서는 부교역자에 있을 때는 함부로 할 수가 없기 때문에 담임 목사님께서 허락하시든가 아니면 어떤 질서 안에서 이렇게 권위가 주어졌을 때 그렇게 진행을 합니다. 근데 그날 꿈이, 제가 꿈을 꿨었어요. 어느 가정에 갔는데 거기서 제가 안수를 하고 어떤 사역을 하는 꿈을 꾸었던 거예요. 근데 그날 이제 교회를 간 거죠. 교회를 갔는데 담임 목사님께서 오늘 누구 가정에 나 대신 좀 가서 안수 기도를 좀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렇게 말씀을 하시더라고요. 깜짝 놀랐어요. 그래서 가서 뭐 했을까요? 안수 기도하고 왔어요.
때로는 하나님께서 꿈으로, 환상으로, 어떤 마음으로, 어떤 상황으로 우리를 이끄실 때가 있습니다. 그럴 때 어떻게 하셔야 된다고요? 민감하실 수 있어야 돼요. 그럼 이 민감함은 어디서부터 오는 거라고요? 우리의 평소의 삶으로부터 옵니다. 빌립은 평소의 삶이 그렇게 준비가 돼 있던 사람이었어요. 우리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의 삶이, 상황이 때로는 바쁘고 여러 가지 환경 때문에 우리의 삶이 주님께 민감하지 못할 때도 있지만 우리는 계속해서 준비하셔야 돼요. 어떤 준비를 하셔야 되냐면 말씀을 들을 준비를 하셔야 됩니다. 언제 주님께서 어떠한 은혜를 부어주실지 우리는 알 수가 없어요. 하지만 분명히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말씀하시고 우리가 때로는 순종하길 원하신다는 말씀입니다. 그렇게 주님의 말씀에 민감하시고 예수님께 민감한 성도 여러분이 되시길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빌립의 두 번째 모습은 어떤 모습이었을까요? 오늘 본문 이십육 절을 다시 보겠습니다. 이십육 절입니다. 오늘 본문 사도행전 팔 장 이십육 절입니다. 같이 봅니다. 시작. 주의 사자가 빌립에게 말하여 이르되 일어나서 남쪽으로 향하여 예루살렘에서 가사로 내려가는 길까지 가라 하니 그 길은 광야라. 아멘. 광야에 대해서는 아까 설명을 드렸습니다. 근데 빌립이 광야로 갈 수 있었던 유일한 이유는 누구를 바라보았기 때문일까요? 예수님을 바라보았기 때문에. 그 말씀을 들었을 때 빌립은 광야에 대해서 너무나 잘 알고 있었지만 광야를 본 것이 아니고 예수님을 바라보고 나아갔습니다. 푸른 것은 찾아볼 수 없고 돌로 가득하고 들짐승으로 가득한 그곳. 그러나 빌립은 예수님을 바라보고 순종을 하기 시작합니다. 우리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어떤 상황에 있을 때 주님을 얼마나 바라보고 계십니까? 빌립은 순종할 수 있었습니다. 주님을 바라보았기 때문에 순종할 수 있었습니다. 그리고 그 메마른 땅으로 즉시 일어나 걸음을 옮길 수가 있었습니다. 다니엘이 바벨론 포로로 떠나갔을 때 다니엘이 그러한 환경 가운데서도 주님을 바라보기 시작합니다. 그래서 그가 늘 주님과 동행했던, 주님과 함께했던 그 기도 시간은 놓치지 않았습니다. 그게 다니엘서 일 장 팔 절입니다. 함께 봅니다. 시작. 다니엘은 뜻을 정하여 왕의 음식과 그가 마시는 포도주로 자기를 더럽히지 아니하리라 하고 자기를 더럽히지 아니하도록 환관장에게 구하니. 아멘. 다니엘이 뜻을 정할 수 있었던 이유는 누구를 바라보았기 때문에? 주님을 바라보았기 때문에. 우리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주님을 얼마나 바라보고 계십니까? 우리의 문제가 중요한 것이 아니고요, 우리가 주님을 바라보는 눈이 중요합니다. 주님을 바라보시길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삭개오가 살던 시대에 예수님이 삭개오를 만나러 오십니다. 삭개오가 키가 작고 수많은 사람들에 묻혀 있어서 예수님이 보이지 않자 삭개오가 무섬을 무릅쓰고 어디로 올라가죠? 뽕나무로 올라갑니다. 누구만 바라보았기 때문에? 예수님만 바라보았어요. 나무 잘 타세요? 나무 타는 거 쉽지 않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누구를 보았기 때문에 예수님을 보려는 그 마음 하나로 그 나무로 올라가는 거죠. 그때 예수님이 뭐라 하세요? 나무 아래로 내려오라. 우리가 주님을 바라보았을 때 주님이 우리에게 말씀을 주시는 거예요. 우리가 주님께 집중을 할 때 그때서 비로소 주님이 우리에게 말씀을 하신다고요. 베드로가 큰 풍파를 만나기 시작합니다. 제자들이 배에 있을 때 요동에서 배가 무너질 때 누가 오시죠? 물 위를 예수님이 걸어오십니다. 그때 베드로가 그 환경이 아닌 누구에게 집중하기 시작합니까? 주님께 집중하기 시작합니다. 처음엔 누구이십니까 했더니 예수님이 예수님이심을 알려주었을 때 베드로가 누구를 보죠? 예수님을 보고 그 물 위를 걸어간 거죠. 우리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예수님을 바라보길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바알이 살았던 당시에 엘리야, 바알이 살았, 엘리야가 살았던 시대에 바알과 그 아세라 선지자들이 대결을 하죠. 한 명 대 팔백오십 명. 불을 내리는 신이 진짜 신이다. 그리고 올라가서 대결을 합니다. 그때 엘리야가 누구만 바라봤을까요? 주님만 바라본 거죠. 우리가 그런 상황이라면 그렇게 대결하는 것 자체가 쉽지가 않습니다. 팔백오십 대 일 싸울 수 있습니까? 불가능한 싸움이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엘리야가 올라갑니다. 누구를 바라보고? 예수님을 바라보고. 같이 기도했을 때 하늘에서 불이 떨어지는 거예요. 할렐루야. 돌도 태우고 옆에 또랑도 태우고 모든 것을 다 불이 불살라버린 거예요. 엘리야가 주님께 집중했을 때 주님이 응답해 주시고 주님이 말씀을 해주셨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항상 예수님만 보는 삶이 되시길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런데 이러한 삶은 우리의 사명과 관련이 있습니다. 사명이요. 하나님의 자녀인 우리들은 분명히 사명을 갖고 살아야 합니다. 그런데 그 사명이 무엇인지 확실히 아는 사람들은 많이 없을 때가 있습니다. 우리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들은 자신들의 사명을 알고 계십니까? 하나님께서 이 땅에 나를 왜 태어나게 하셨는지 확실히 알고 계십니까? 여지껏 모르셨으면 이제부터 아시면 됩니다.
근데 우리가 사명을 알기 위해서는 누구를 바라봐야 될까요? 주님을 바라볼 때, 예수님을 바라볼 때 사명을 깨달을 수가 있어요. 빌립 또한 그랬습니다. 빌립이 성령님께서 왜 자신을 광야로 보내는지는 처음에 몰랐어요. 처음에 몰랐어요. 근데 그는 예수님을 바라보는 삶이었기에 순종하면서 그곳으로 가기 시작하죠. 그리고 그곳에 도착했을 때 그의 사명을 발견하게 돼요. 순종함으로 주님을 바라봄으로 그곳에 도착했을 때 비로소 사명을 깨닫게 되는 거예요. 오늘 본문 이십칠 절에서 삼십일 절 말씀입니다. 이십칠 절에서 삼십일 절 말씀인데요. 제가 그냥 간략하게 설명을 해드릴게요. 빌립이 그곳에 가서 누구를 만나죠? 에디오피아 국고성을 맡은 내시를 만나기 시작합니다. 빌립을 통해서 에디오피아에 뭐가 들어가요? 복음이 들어가기 시작하죠. 그 내시를 통해서 복음이 들어갑니다. 그리고 현재 에디오피아의 기독교 인구는 한 오십 퍼센트 이상이 된다고 합니다. 통계적으로. 언제 그게 시작이 된 거예요? 그때. 예수님을 바라보고 순종하는 삶을 살았더니 때가 되어 사명을 알게 되었는데 빌립의 사명이 뭐였다는 거예요? 그 에디오피아를 향한 하나님께서 부어주신 사명이었던 거죠. 그 사람이 이사야의 글을 읽고 있었는데 이사야 오십삼 장이죠. 이걸 해석해 주는 사람이 아무도 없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빌립을 통해서 그 내시를, 그 말씀을 깨닫게 해주십니다. 그럴 때 어떻게 됐어요? 그 내시가 세례를 받게 되고 내시를 통하여서 에디오피아의 복음이 들어가기 시작합니다. 할렐루야. 이게 하나님께서 빌립을 선택하신 사명이었어요. 근데 빌립이 그 사명을 언제 깨달았냐면 순종하고 나아갔더니 깨달은 거죠. 누구를 보고요? 주님을 바라보고. 요셉이 애굽의 총리가 되고 나서 사명을 깨닫기 시작합니다. 요셉이 그런 수모와 고난과 아픔을 당했지만 그의 사명이 그가 무엇인지 몰랐어요. 그냥 주어진 상황에 하나님의 사람으로 최선을 다해 살아갔지만 예수님을 바라보고 살아갔기 때문에 보디발의 가정에 가든 감옥에 있던 어디에 있던 하나님의 사람으로 순종을 하기 시작합니다. 그리고 그 극적으로 요셉의 사명을 깨달았을 때는 요셉이 드디어 애굽의 총리가 되고 나서 그 사명을 깨달은 거였어요. 그 사명이 뭐였냐면 요셉을 통해서 이스라엘 백성을 다시 이끄시고 살리실 하나님의 비전을 그때 깨달은 거죠. 그래서 형제들을 만났을 때 이, 이렇게 인도하신 분은 누구셨다라고 고백을 할 수가 있었던 거예요. 하나님이 나를 이곳으로 인도하셨습니다라고 고백을 했습니다. 우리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주님을 바라보고 가다 보면 때가 돼서 하나님께서 사명을 깨닫게 해주시는 은혜가 있습니다. 언제요? 주님을 바라보고 순교하고, 순종하고 나아가면서.
이제 목사로 부르심을 받고, 제가 처음에 부르심을 받은 건 고등학교 이 학년 때 교회에서 찬양인도를 하다가 이제 목사가 돼야겠다는 하나님께서 마음을 주셨어요. 근데 저의 이 사명이 확실한지는 잘 몰랐어요. 정말 제가 목사가 맞습니까? 그리고 저희 사모랑 한번 헤어진 적이 있습니다. 제가 사역을 할지 말지 고민하고 있을 때 한번 헤어졌었어요. 살짝. 제게 주신 부르심이 분명히 있었는데 이게 확실하지 않는 거죠. 내가 해야 되나? 목사님들 되게 많은데 나까지 목사를 해야 되나? 궁금한 거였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주님이 주신 마음이니까 순종을 하기 시작합니다. 그러면서 첫 사역지, 두 번째 사역지, 계속 사역을 하면서 사역지를 통해서, 환경을 통해서 주님께서 그 마음을 점점 더 확신시켜 주시더라고요. 지금은 자신 있게 사역을 감당합니다. 주님께서 나를 부르신 이유는 나에게 하나님의 일을 감당하게 하시기 위해서 말씀을 전하고 가르치고 많은 성도들에게 위로하라고 하나님께서 부르심이 확신이 생기기 시작합니다. 그냥 순종하고 나아갔더니 그때 그때 하나님께서 그런 마음을 불어넣어 주시더라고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지금 무엇을 바라보고 계십니까? 우리가 세상을 자꾸 바라보기 시작하면 우리의 사명을 잃어버립니다. 우리의 사명을 잃어버리면 인생의 목적이 없어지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우리를 부르신 이유, 우리를 택하신 이유가 사라지는 겁니다. 우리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예수님을 바라보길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 옆에 분하고 예수님만 바라봅시다 이렇게 고백하겠습니다. 네. 네. 그 다음에 마지막 빌립은 어떠한 삶이 평소의 모습이었을까요? 오늘 본문 삼십오 절입니다. 사도행전 팔 장 삼십오 절입니다. 사도행전 팔 장 삼십오 절. 네, 감사합니다. 같이 볼까요? 시작. 빌립이 입을 열어 이 글에서 시작하여 예수를 가르쳐 복음을 전하니. 아멘. 팔 장 오 절에 빌립이 사마리아에 갔을 때 한번 다시 보겠습니다. 사도행전 팔 장 오 절입니다. 성경을 보셔야 될 것 같아요. 사도행전 팔 장 오 절 시작. 빌립이 사마리아 성에 내려가 그리스도를 백성에게 전파하니. 아멘. 빌립의 평소의 그 디엔에이와 삶의 모습이 어떤 모습이었냐면요, 누구를 만나든지 누구를 전한 거예요? 예수님을 전한 거예요. 빌립은 건들면 예수님이 나오는 거예요. 건들면 그리스도가 나오는 거예요. 우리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의 삶이 그렇게 되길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누가 우리를 건들면 우리는 예수님이 나와요. 예수님이 증거가 되어야 돼요. 빌립이 그 내시를 만났을 때 아무것도 전한 게 아니고요, 하나님의 나라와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에 관하여 전하기 시작해요.
평소에 늘 했던 그 모습 그대로 복음을 전하기 시작합니다. 근데 많은 사람들이 자꾸 십자가 복음에 다른 것을 추가하려고 합니다. 그러나 복음은 단순한 겁니다. 예수님이 복음입니다. 그 외의 것들은 그렇게 중요하지 않습니다. 사도 바울도 고백합니다. 빌립보서 이 장 오 절에 너희 안에 이 마음을 품으라. 곧 그리스도 예수의 마음이니. 할렐루야. 예수의 마음을 품으면 결국 누가 나오는 거예요? 예수님이 나오시는 거잖아요. 빌립이 순종을 할 수 있었던 이유는 그의 삶에 예수님의 그 복음을 전하는 그 예수님으로만 가득한 그의 삶이 있었기 때문에 순종을 할 수 있었고 나아갈 수 있었습니다. 우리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 안에 예수님으로 충만하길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어찌 되었든지 우리는 복음을 전하셔야 돼요. 전하셔야 돼요. 왜냐하면 예수님께서 원하는 우리의 삶이 때문, 삶이기 때문입니다. 최고의 설교가 어떤 설교일까요? 설교를 안 해보셔서 잘 모르죠. 최고의 설교는 설교가 끝나고 나서 예수님만 기억되는 설교가 최고의 설교입니다. 저는 우리 교회 모든 말씀 가운데 우리 성도님들이 말씀을 듣고 아멘으로 화답하시고 예수님만 기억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다른 것이 아니고요, 주님만으로만 충분하셨으면 좋겠어요. 사람이 기억되는 게 아니고 어떤 목사의 설교가 기억되는 게 아니고요, 말씀하시는 예수님만 기억하셨으면 좋겠어요. 그분 때문에 우리가 모인 거잖아요. 그분 때문에 우리가 예배할 수 있는 거잖아요. 예수님만 드러나는 우리 모두가 되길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말씀을 정리하겠습니다. 사람이 행동하는 것은 그 사람의 평소의 모습과 관련이 있습니다. 빌립이 순종을 할 수 있었던 건 예수님께 민감했습니다. 또 예수님을 바라보았습니다. 또 예수님을 전하는 삶을 살았습니다. 우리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렇게 예수님께 예민한 삶을 살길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함께 찬양하고 기도하겠습니다.